좋은 뜻을 가진 너희 가족이 최악의 원수가 될 수 있다. 나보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좋아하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 나보다 아들이나 딸을 더 좋아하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 새벽 이슬 같은 생명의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영광에 압도되어 주 앞에 엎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어갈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42절까지 마태복음에 나타난 산상수훈에 이어서 제자 파송에 대한 말씀과 제자도의 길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는 마태복음 10장의 결론 단락입니다. 우리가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의 부름을 따라 살아가는 그 길에 주의 말씀과 그 복됨을 알고 예수님의 절대 권능을 우리가 지켜보고 박수갈채를 보내는 영광을 품고서야 비로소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복음전도 사역에 나아갈 천국 복음전도자로서의 제자 훈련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현장의 얘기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예수 제자로 살아간 우리 현실의 얘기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복된 가족이라는 유대마저도 그 가족관계마저도 깨어질 수밖에 없는 복음의 선연함, 빛과 어둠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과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예수님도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에 가족이 있었지만 가족들이 예수를 조롱하고 심지어 예수를 미쳤다고 붙들러 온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다 마음이 애이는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겪어야만 되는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거미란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본래 거미란 이미지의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으로 주로 의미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그래서 그 거미란 말보다 부모와 자녀가 분열과 분쟁을 일삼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예수의 말씀에 부인하거나 시인, 거절하거나 수용하거나 결단 앞에는 때로는 그 친밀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의 가족 관계마저도 편들어 주지 못하는 외롭고 고통스러운 길이 열려질 수도 있음을 예고하고 있고, 어쩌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아프게 울어야 될 부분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기는커녕 자기 사랑도 심지어 가족 사랑도 못하는 이 전율의 고통의 밤들을 우리가 넘어가야 하는 예수 따라가는 삶의 현실을 예수님이 이렇게 선연히 말씀하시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짊어지고 가야 될 예수 십자가의 길이고 예수님이 앞장서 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묵묵히 주 따라가야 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땅에 육신의 생명을 내어주며 하늘에 세운 생명을 얻는 구원의 길, 여러분에게도 분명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참된 제자의 길은 여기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연하게 선택이 필요합니다. 가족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나를 제자로 부르신 스승 되신 예수의 영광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하고요. 죽을 각오에 결단이 필요한 십자가의 길이 그곳에 펼쳐져 있습니다. 결국은 그 길은 나를 위하여 곧 예수를 위하여 가는 그 길입니다. 일사각오라는 주길철 목사님으로부터 배웠던 한국교회 신앙 결단의 모습, 어쩌면 한국교회 부흥의 밑거름이 되었던 양화진에 가셔서 선교사 공원묘지에 메시지를 들으시고 지켜보시고 또 이처럼 일제의 칼날 앞에 무너진 민족의 운명과 맞서 싸우며 한편으로는 참된 신앙의 몸부림으로 싸워야 했던 그 아픔의 현장에서 들려오는 나의 부모님과 나의 처자를 부탁합니다. 신사참배를 거절하고 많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생명을 건 결단의 길을 걸어갔던 그에게서 듣는 일사각오의 신앙은 오늘도 지금 내게 숙연하게 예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장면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가 있는가? 여러분도 십자가를 손에 붙들고 사신 적이 있으십니까? 십자가를 형상화하고 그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장식으로 사는 우리 시대에 이 어처구니 없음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니고 십자가는 내가 일상에서 내 생명이 깨어지는 희생과 결단의 시간에 만나는 삶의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엄정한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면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히브리어의 살리아의라는 보냄을 받은 자, 우리로 얘기하면 전권대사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전권대사로 부름받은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이 영광을 알아야 세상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명예와 재물과 출세와 성공에 유혹이 되지 않습니다. 결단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 따름이 무엇인지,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 심지어 제자의 이름으로 작은 자 중에 냉수 한 그릇으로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뭘 얘기합니까? 비록 거친 훼방과 배척의 길이지만 놀라운 환대와 영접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목회자로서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힘에 지난 헌신과 부르짖음과 봉사에 참여하는 이들 앞에 자괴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가 있습니다. 저들을 돌보소서. 저들을 돌보소서. 왜 저들을 돌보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으면 저는 사기꾼 아닙니까?
사기꾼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여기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멘입니다. 아멘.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당당한 길을 걸어가야 하고 하늘 보상의 선연함에 대한 풍성한 역사를 내다보게 합니다. 예수 따르는 길에서 만나는 빛과 어둠의 싸움입니다. 가정마저도 이해해주지 못함으로써 그 갈등과 아픔을 짊어지고 가야 하는 순간순간들이 파도처럼 다가옵니다. 아무도 내 편이 되지 못한 홀로의 눈물과 봉사와 기도와 헌신을 가지고 지쳐 쓰러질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기억하십니까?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될 분명한 삶의 우선순위를 확립하며 사셔야 됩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처럼 새벽의 거꾸러짐을 통하여 내 자아의 거짓을 버리고 주의 말씀의 진리로서 주님을 만나는 길을 걸어갈 때야 놀랍지만 선지자를 대접하고 의인을 영접하고 작은 자 중에 냉수한 것이라 대접하는 놀라운 영접과 환대가 있을 것인데, 여러분, 이 하늘 복됨의 유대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